교외의 언덕에 자리 잡은 한적한 저택. 여러 손님이 모여 앉은 가운데 저택의 주인이 기척도 없이 살해당했다. 하지만 손님 중 누구도 경찰을 부르려 하지 않고 범인의 마수는 살아남은 손님들을 향해 조금씩 뻗어온다. 반평생을 기록자로 살아온 피해자가 남긴 것은 서재에 가득한 기록과 집안 곳곳에 새겨진 의미를 알 수 없는 흔적뿐. 그리고 저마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전혀 다른 목격담. 기록은 진실인가? 기억은 믿을 수 있을까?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정말로 진실일까? 희생양이 되고 싶지 않다면 진실을 찾아내야 한다. 그 진실이 정의롭지 않을지라도. 서스펙트 게임: 리로드. 코리아 보드 게임즈.